안녕하세요. 오늘도 3D 프린터 압출 불량 문제입니다. 저는 이제 3D 프린터로 뭔가 사업을 해보려고 3D 프린터 여러 대를 운영을 한다고 내가 여러 번 올렸어요. 지금 프린터가 뭐 대형, 뭐 중형 이렇게 여러 대가 있고요. 이 압출 불량이 참 3D 프린터에 굉장히 문제입니다. 요게 이제 FDM이라고 그래요. 이 필라멘트 두께, 그리고 3D 프린터의 원료가 되는 필라멘트는 1.75mm이고, 요 노즐의 직경은 제가 쓰는 건 0.4mm입니다. 1.75mm짜리 필라멘트가 0.4mm 노즐로 여기가 이제 뜨겁게 달궈진 상태에서 요 압출기가, 여기 압출 기아가 있어요. 로라식으로 필라멘트를 밀어 보내면은 요거는 뜨거우니까 0.4mm 노즐로 녹아 나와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적층 방식이죠. 이게 FDM 방식의 3D 프린터고요. 그러니까 압출 불량, 그러니까 여기로 노즐로 필라멘트가 잘 안 나오는 그 원인이 가장 큰 것은 압출기입니다. 그래서 압출기도 교체를 하고 압출기 황동 기아도 교체를 하고, 여기 누관으로 봐서는 다 이상이 없어요. 제가 어제도 올렸습니다만 일단 이런 방식의 3D 프린터에는 도사, 전문가, 완전 전문가가 됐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을 알고 있는데 모든 게 정상인데 안 되는 것. 어제는 이제 필라멘트가 여기가 노즐이 한 2mm로 왕창 확대가 돼가지고 안 되더라. 그거 어제가 아니고 며칠 전에 올렸어요. 모든 게 정상인데 안 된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점검, 점검, 또 점검을 하다 보니까 요 구멍이 한 2mm 정도로 확장이 돼가지고 필라멘트가 쑥 빠져나가요. 요게 이제 보통 우리가 노즐이라고 하지만 이게 노즐이 아니더라. 실제 노즐은 요게 이제 노즐 뭉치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조그마한 노즐, 그러니까 0.4mm 구멍이 뚫린 그 아주 강도가 강한 쇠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 강하게 이제 밀어 넣는 거겠죠. 그렇게 만드나 봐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이게 무엇을 보여드리느냐. 압출 불량이 나고 아니면 3D 프린터 인쇄를 하다가 이제 뭔가가 잘못돼서 불량이 나오면은 여기에 필라멘트가 막 엉겨 붙는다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노즐 목이 있죠. 노즐 목에도 이제 필라멘트가 끼죠. 그러면 이거 분해를 해가지고 토치램프로 태워서 다시 요 철사로 이제 후벼 가지고 구멍을 뚫어서 몇 번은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여러 번 반복을 했더니 이게 이상은 없어요. 필라멘트 철사로 해도 잘 나오고 다 되는데 계속 압출 불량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두께로 출력이 돼야 되는데 거미줄 같이 아주 얇게 돼요. 그래 이제 자고 일어났더니 이 위에가 아주 그냥 그 뻥튀기 같이 파삭하고 부서져 버려요. 아주 가늘게 출력이 돼 가지고 가늘게 이제 압출이 돼서. 그래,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노즐은 이상이 없어요. 막힌 것도 없고 제대로 잘 통과를 하지만 안 돼요. 그래서 노즐을 새 걸로 갈았습니다. 교체를 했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노즐을 새 걸로 교체를 했더니 아주 진하게 잘 나오잖아요. 자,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자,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아주 진하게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와야 돼요, 노즐로. 이게 안 나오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 가늘게 나와 가지고 요거 지금 다 불량 나온 거 잘 안 긁어도 안 긁어져요. 너무 얇게 돼 가지고. 그래서 그냥 하는 건데요. 요 다음에 요거 출력이 끝나고 잡아 떼면 떨어지겠죠. 어차피 베드 온도를 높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게 육안으로 봐서는 정상이지만 철사로 찔러봐도 안 막혔지만 요게 이제 수명이랄까, 이게 수명이 닿으면 노즐을 교체를 해줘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안에가 뭐랄까 금속이 강도가 유지가 돼야 이 필라멘트 녹은 것이 여기서 밀면은 나오지, 요 이제 불에다 자꾸 태우고 그래가지고 강도가 떨어지고 원래 새거 상태의 금속에서 약간 형질이 변형이 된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철사로 찔렀을 때 잘 통과는 하지만 압출 불량이 나오더라. 이게 이제 경험상 저는 3D 프린터를 접한 지는 아주 오래돼요. 오래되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달려 시작한 거는 아직 1년도 안 돼요. 1년도 안 되지만 저는 워낙 소질이 많고 손재주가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 10년 한 거보다 훨씬 낫다고 자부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새로운 문제에 부닥칩니다. 제가 컴퓨터를 수천 대를 조립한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도 항상 새로운 증상 때문에 고생을 해요. 이 3D 프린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알았다고 하는 순간 또 새로운 문제가 생겨요. 이게 금속이니까 이게 저는 헤드의 수명이 거의 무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뭐 막히면은 불로 태워가지고 속에 꽉 낀 필라멘트 녹여버리고 깨끗이 후벼내고 다시 쓰면 되지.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썼어요. 그런데 헤드 수명이 다 되니까, 다시 말해서 헤드가 새것 상태일 때의 금속의 강도를 유지를 못하니까 철사로 후벼보면 잘 되지만 압출이 제대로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노즐을 교체를 했더니 아이 뭐 기가 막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노즐은 싸요. 이거 1,000원도 안 턴가 몇백 원인가. 그러니까 이거 아주 뭐 여러 개 구비를 해놓고 좀 문제가 생기면 바로 교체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